남원 관광지 민간개발사업 관련 감사 청구에 대해 감사원이 각하 결정을 내렸습니다. 감사원은 시에서 감사를 진행 중이라며 관련 규정에 따라 각하했다고 밝혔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과 부당 업무 지시 등의 의혹을 받는 남원의 한 새마을금고 지점에 대해 고용노동부가 특별감독을 벌이기로 했습니다. 고용부는 조직문화 전반에 대해 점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북도가 민선 8기 조직 개편안을 추진 중인 가운데 청년정책 전담부서를 축소하는 계획안이 비난받고 있습니다. 청년정책이 소홀해질 것이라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화재를 초기 진압해 큰 피해를 막은 시민 2명이 소방당국으로부터 표창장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전북뉴스입니다.
전북도가 민선 8기 조직 개편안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번 조직 개편안 가운데 청년정책 전담부서를 축소시키는 계획안이 담겨 있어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네, 소상공인 지원부서가 부족하다는 지적에 이어 청년정책까지 소홀해질 것이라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북도는 지난해 대도약 기획단의 명칭을 대도약 청년과로 바꾸고 청년활동지원팀을 신설했습니다. 청년의 삶을 세심하게 살펴 청년들이 살기 좋은 지역을 만들겠다는 취지였습니다. 하지만 전북도가 최근 입법 예고한 조직 개편안은 대도약 청년과를 청년정책팀으로 축소했습니다. 청년 정책을 위축시킬 수 있다는 우려가 도의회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타 지역에서도 그런 청년 조직을 강화하고 있고 인력을 늘리고 있는 추세에 그걸 과에서 팀으로 축소한다라고 하는 거는 아무래도 정책이 위축되지 않겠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우려를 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시도들의 경우 청년 정책을 담당하는 부서를 여전히 과 형태로 두고 있습니다. 도내 시군 중에서도 전주시의 경우 전담과를 신설했습니다.
청년들이 떠나는 이유, 청년들이 이 안에서 살아가는 이유들을 좀 더 세밀하게 살피고 더 다양한 출산, 교육, 문화, 복지, 주거, 교통 이 다양한 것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기구가 확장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강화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앞서 전북 지역 소상공인들도 관련 부서 확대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지난 2021년 11월 기준 전북도 내 경제활동 인구수는 95만 3천여 명, 이 가운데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수는 23만 5천여 명입니다.
특히 소상공인 매장에서 근무하는 종사자 수만 33만여 명에 달하는데 전체 경제활동 인구 중 60% 이상이 소상공인 관련 업무에 종사하고 있는 셈입니다. 하지만 전북도에서 소상공인 지원을 담당하는 행정부서는 한 개 팀 8명에 불과합니다. 지역 내 소상공인을 위한 행정 지원이 미흡하다는 것이 소상공인들의 주장입니다.
중기부 예산을 전라북도는 2% 수준도 가져오지 못하고 있다는 거. 소상공인 관련 중기부 예산은 거의 지금 전무하다는 겁니다. 우리 소상공인 관련 지원부서가 약하기 때문에 벌어지는 현상이고.
전북도는 이 같은 의견에 대해 협의를 거쳐 다음 달 중 최종 개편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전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입법 예고를 하고 나서 뭐 각계의 의견을 들어요. 의견을 종합 취합해가지고 전반적으로 그런 의견들을 분석해서 뭐 필요하면 정리를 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의견을 전부 지금 취합하는 과정이라 뭐 한 건 한 건에 대해서 일일이 답변을 못 드려요.
지방 소멸 위기의 가장 큰 원인은 지방을 떠나는 청년들이 늘고 있다는 점입니다. 소상공인과 청년 정책의 모든 부분에서 컨트롤타워 역할을 할 수 있는 조직 개편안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나호입니다.
남원 관광지 민간개발 사업 관련 감사 청구에 대해 감사원이 각하 결정을 내렸습니다. 감사원은 지난 7월 시민단체 남원을 사랑하는 시민모임 대표가 접수한 남원관광지 모노레일과 집와이어 등 민간개발 사업 관련 공익감사 청구에 대해 기각 결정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감사원은 남원시에서 남원관광지 민간개발 사업 전반에 대한 감사를 진행 중이라며 다른 기관에서 감사 중인 사항은 감사 청구를 각하하도록 규정돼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과 부당 업무 지시 등의 의혹을 받는 남원의 한 새마을금고 지점에 대해 고용노동부가 특별감독을 벌입니다. 특별감독에는 노동청 전주지청장 책임 아래 근로감독관과 전문가 등 8명이 투입되며 직장 내 괴롭힘 등 조직문화 전반에 대해 점검할 예정입니다. 고용부는 특별감독을 한 뒤 위반 사항이 적발되면 사법조치할 예정입니다. 해당 새마을금고 지점 여직원 A씨는 창구 업무와 무관한 밥짓기와 술 따르기 등 상사의 직장 내 괴롭힘을 주장하며 고용노동부 전주지청에 신고했습니다. 또 직원에게 대출을 강제하는 등 부당한 업무 지시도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화재 현장에 소방대원들이 도착하기 전 화재를 초기 진압해 큰 피해를 막은 시민 2명이 소방당국으로부터 표창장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지난 17일 새벽 6시쯤 김제시 광활면의 한 주택에서 불이 난 것을 목격하고 119에 신고한 뒤 소화기로 초기 진압했습니다. 김제소방서는 자칫 번질 뻔한 불을 방지해 더 큰 피해를 막은 점을 높이 평가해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
한국은행이 사상 처음 4차례 연속으로 기준금리를 올렸습니다. 한은 금융통화위원회는 현재 연 2.25%인 기준금리를 2.5%로 0.25%포인트 인상했는데요. 금리를 이렇게 연달아 올린 가장 큰 이유, 바로 물가 때문입니다. 지난달 소비자 물가지수는 외식과 농축수산물 가격 상승 등의 영향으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6.3% 뛰었는데요. 무려 23년 8개월 만에 가장 높은 상승률입니다. 이창용 한은 총재는 높은 수준의 물가 상승 압력과 기대 인플레이션이 이어지고 있다며 고물가 상황의 고착을 막기 위한 정책 대응을 지속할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다시 말해 금리 인상에 따른 경기 침체의 우려보다 물가를 잡는 게 더 시급하다는 겁니다. 영혼까지 끌어모아 대출을 받은 이른바 영끌족의 부담도 커질 수밖에 없는데요. 최근 1년 사이 기준금리가 2%포인트 올랐는데 대출금리도 이만큼 오른다고 가정하면 한 사람당 1년에 128만 8천 원어치의 이자를 더 내야 합니다. 한은은 앞으로 금리 인상의 폭과 속도는 금융 안정 상황과 주요국의 통화정책 변화 등을 면밀히 점검하면서 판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신문브리핑 전북 도민일보 기사입니다. 더불어민주당 8.28 전당대회가 이틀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전북 정치권의 최고위원 경선 캐스팅보트 역할이 주목되고 있는데요. 특히 현재 전북 정치권 분위기는 최고위원 경선에서 고민정 후보의 1위 당선 여부와 친명계 박찬대 후보, 호남 유일 후보인 송갑성 후보의 초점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민주당 소속 전북의원 상당수가 1인 2표의 최고위원 투표에서 1순위 표를 고민정 후보를 지지를 하고 있는데요. 고민정 후보는 누적 득표율에 있어서 1위인 정청래 후보와 불과 2.51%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고 후보가 막판 드라마를 쓸 경우에는 전북 정치권 일부 인사들의 부상이 점쳐진다고 전망하는 건데요. 2순위 표는 송갑성 후보와 박찬대 후보로 크게 나눠지고 서영교 후보의 지지도 적지 않다고 덧붙였습니다. 정치권은 따라서 당대표 선출 결과와 관계없이 최고위원 경선 결과에 따라 전당대회 후 신주류가 형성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민주당 관계자는 전북 정치권의 경우 당대표 지지를 두고는 정치적 차이점을 찾기가 힘들지만 최고위원은 다르다면서 전북 의원들이 최고위원에 있어서는 정치적 견해 차이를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신문은 최고위원 지지 후보를 두고 전북 정치 지형이 새롭게 형성될 수 있다는 것이 정치권 내 중론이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국제자전거대회 뚜르드 DMZ가 코로나19 사태로 인한 2년간의 공백을 깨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올해 뚜르드 DMZ 국제자전거대회는 26일 경기도 고양체육관에서 열린 개막식을 시작으로 30일 강원도 고성종합체육관에서 열리는 폐막식까지 닷새 동안 DMZ 접경 지역에서 펼쳐집니다. 경기는 1구간 고양에서 강화, 2구간 강화도 순안, 3구간 파주에서 철원, 4구간 철원에서 인제, 5구간 인제에서 고성 등 모두 5개 구간에서 나눠서 열립니다. 구간 길이는 총 550km로 코로나19 이전 마지막으로 열렸던 2019년 대회 구간 길이 510km보다 40km 늘어났습니다. 또 이번 대회는 국제청소년도로 사이클 대회, 대한자전거연맹에 등록된 동호인 선수들이 참가하는 마스터스 도로 사이클 대회, 이벤트 대회인 BMX 대회 등 5개 대회로 나뉘어 열립니다.
이 DMZ를 배경으로 해서 대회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이 DMZ가 더 이상 남북 분단의 상징이 아닌 한반도 평화의 상징이 되기를 바라고요. 이번 DMZ 부근을 쭉 횡단하면서 보시게 되는 여러 가지 생태계라든지 관광 자원 등을 통해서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를 하고 더 나아가서 지역의 균형 발전에 기여하는 큰 행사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김제 지역 문화재를 중심으로 전통과 문화를 체험하는 김제 문화재 야행이 오는 2일부터 사흘 동안 향교 일대에서 열립니다. 3년 만에 대면 행사로 김제군수를 소재로 한 창작 소통극과 지역 문화재를 미니어처와 조형물로 표현한 전시물 등 28가지 체험과 전시 행사가 예정돼 있습니다. 또 먹거리와 특산물 판매 장터도 마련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